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비록 날이 무더울지라도 우리가 주 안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늘 반복되는 날 같지만 그러나 다시 오지 아니할 귀한 날임을 우리가 자각하고 주님의 뜻을 더욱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이루고 또 우리에게 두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며 오늘 하루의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이 길을 가시는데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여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이겨내야 할 것을 참고 인내하며 이겨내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오늘 하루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눔으로 그 영혼을 구원하는 데에 오늘 하루가 쓰이고 또 오늘 그 같은 참된 만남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가 더욱 아름답고 거룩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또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오늘 하루의 길도 주 앞에서 정직한 자로서 우리가 살게 도와주시고 이 길이 결국은 평안에 이르는 길이요 또 이것이 평화를 이루어가는 길임을 깨달아 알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범죄자들은 결국 멸망할 것이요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임을 우리가 믿고 깨달아 알아 우리들이 결코 범죄자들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악인의 길을 가지 아니하게 인도해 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함을 받는 의인의 길을 오늘 하루도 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 우리들이 어려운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요 피난처가 되심을 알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한 우수한 기업에서 신입사원 면접이 있었습니다. 면접 시간은 새벽 네 시였습니다. 그러나 새벽 네 시가 지나 다섯 시가 되어도 회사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새벽부터 와서 기다리던 응시자들은 여기저기서 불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회사의 문이 열린 것은 오전 아홉 시였습니다. 기다리다 못한 상당수의 응시자들은 집으로 돌아간 다음이었습니다. 면접이 시작되었습니다. 면접관의 질문은 시시하기 그지없는 것들이었습니다. 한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사람의 손가락은 몇 개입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면접 입사 시험이라는 것이 이게 전부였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몇몇 사람들에게 합격 통지가 배달되었습니다. 통지서의 내용은 이러하였습니다. 합격을 축하합니다. 당신께서 합격하신 까닭은 첫째, 당신은 시간을 잘 지켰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새벽 네 시에 오신 것을 보았습니다. 둘째, 당신은 인내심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섯 시간 동안 짜증을 내지 않고 기다리는 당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셋째, 당신은 짜증 날 만한 질문에 대해서도 온유하고 성실하게 대답을 잘 하였습니다. 세상을 성공적으로 잘 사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렵고 복잡한 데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약속을 어려운 중에도 잘 지키고 오랜 동안 기다릴 만큼 인내심이 있고 짜증 날 만한 일에도 온유하고 성실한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는다면 과연 실패할 수 있을까요? 이런 품성의 사람이라면 실패도 마침내 성공의 경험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지니지 못한 고도의 지식과 능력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신실한 삶을 살았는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주를 믿고 인내하며 삶을 잘 살아냈는가, 세상에 산재하여 있는 짜증 날 만한 일들을 당했을 때마다 짜증을 부리지 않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았는가, 이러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물으실 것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
매일 기쁘게 반기고 선물을 하며 사랑의 말을 하십시오. 이 이웃사랑 실천 삼행만으로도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라 하시는 주의 말씀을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간단한 것이 높은 영성 생활의 길입니다.